안녕하세요. 몽클세라믹 신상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이 친구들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어, 저희 십사 센티미터 정도 가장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넓이가 꽤 있죠? 크기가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십사 센티미터의 널찍한 화분. 저희 원래 십사 센티미터 요 사이즈가 십일만 원 정가하는 사이즈인데, 이 친구들 이제 스크래치 할인가로 저희가 단돈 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가격 좋고 사이즈 좋고 지금 퀄리티 너무너무 괜찮은 아이들 나와 있습니다. 인기가 많은 꽃그림들이에요. 이렇게 장미 아이들 나와 있고요. 옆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장미 꽃그림 이렇게 있고요. 옆에 보시면 목단, 목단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죠? 목단 그림도 이렇게 화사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 또 장미가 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장미꽃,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목단, 목단 그림이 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요 색감이 진짜 예쁜데 지금 카메라에 제대로 잡히지를 않아서 실제로 보시면 색감이 너무 예쁘답니다. 짠, 요렇게 목단 장미 아이들 나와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십사 곱하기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들이고요. 개당 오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밴드에서 가장 먼저 판매방을 올리기 때문에 먼저 요새 이렇게 찜찜찜찜 하셔가지고 빨리 <laughs> 다 가져가 버리세요, 대부분. 그래서 아마 밴드에 들어오셔서 판매방 보시는 게 구매하시기에는 가장 편리하실 거고요. 가장 먼저 찜을 하실 수 있고요. 그게 아니다 하시면 이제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유튜브, 유튜브만 저는 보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메시지를 주시면은 어, 요런 화분, 요 사이즈, 요 가격대, 요런 화분들 더 볼 수 있을까요 하시면 제가 어, 있는 재고 한해서도 보여드리고, 새가마 나왔을 때 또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은 따로 보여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아래 문의 해주시, 아래 번호로, 이렇게 적힌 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어, 정성껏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어, 이 정도 가격에 밴드에서 판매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밴드 주소는 제가, 어, 댓글 링크에, 어, 리, 링크를 댓글에 <laughs> 고정시켜 두겠습니다. 애기몽클이 요새 잠을 많이 못 자고 작업을 했더니 막 말이 꼬이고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자, 자, 요 이쁜 이들 판매방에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